안녕하세요. 책시식 코너입니다. 오늘 만날 볼 책은 암의 종말입니다. 시작할게요. 세계적인 암 전문가들의 연구를 통해 암의 끝을 들여다보다. 전 세계 수많은 의료진들과 암 연구자들과의 저자 인터뷰는 이 한 질문으로 시작되었다. 다큐멘터리 제작을 위해 암 발병률이 가장 높은 나라에서부터 암과의 전쟁에서 사령탑이 되고 있는 나라까지 세계 곳곳을 저자는 누비고 다녔다. 암의 끝을 보기 위해 밑바닥에서부터 암을 파헤쳐 뿌리와 만나는 것이 암을 제대로 이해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노벨 의학상 수상자, 국내외 유수 대학들의 암 연구진, 수천 건의 암 수술을 집도한 전문의 등 암 연구의 최전선에 있는 그들로부터 듣게 될 암의 실체가 매우 흥미진진하다. 이 책은 세계 유수의 암 전문가들의 노력의 산물을 통해 암의 실체를 이해하고 나아가 암을 헤쳐 나갈 수 있는 길잡이가 되어줄 것이다. 지구상에 암에 걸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저자의 첫 발걸음은 지구상에서 절대 암에 걸리지 않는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는 에콰도르로 향했다. 그들은 성장 호르몬 이상으로 노화가 느려진 라론 증후군 환자들이다. 성장이 멈추면서 노화의 시간도 멈춘 그들의 세포는 늙는 것을 멈췄다. 그 때문일까? 그들 중 암에 걸린 사람은 지금껏 단 한 명도 발견되지 않았다. 그들의 비밀을 풀기 위해 삼십 년 동안 라론 증후군 환자들을 연구해온 하이메 박사. 그의 연구 과정 및 결과를 통해 라론 증후군 왜소증이라는 돌연변이가 건강한 노년과 장수를 선사하고 있다는 놀라운 의학적 사실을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었다. 그리고 포르투갈 리스본의 국립고고학박물관에서 만난 미라 에밀. 이 미라로부터 발견된 놀라운 사실은 이천이백 년 전 고대 인류에게도 암은 피할 수 없는 죽음의 그림자였던 것이다. 고대와 지금의 생활환경은 매우 달랐다. 당시엔 환경오염도 가공식품도 없었다. 이는 암이 반드시 산업적 요인과 관련된 것은 아니라는 점 또한 시사한다. 이로써 암이 현대의 질병이라는 인식은 완전히 잘못된 것임을 알게 되었다. 즉, 암은 어느 날 느닷없이 등장한 인류의 재앙도 아니고 현대에 이르러 나타난 오염의 산물도 아니었다. 암은 외부 환경 때문에 걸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속에서 시작된다. 저자는 여러 암 전문가와 연구 성과를 추적하면서 암의 원인을 외부에서 내부로 돌릴 때라고 생각했다. 그리하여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각종 변이들에 주목했다. 모든 종류의 암은 세포 내부의 돌연변이로 발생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돌연변이를 일으키는 것일까? 미국 국립암연구소는 암 유발의 주된 원인으로 흡연보다 식습관을 더 큰 문제로 꼽고 있다. 동물성 식품의 과다 섭취가 어린이들의 조기 성숙을 부채질하고 고칼로리의 가공식품들 이 성인들을 살찌우면서 노화를 앞당기고 있기 때문이다. 비만이 건강의 적신호라는 것은 새로운 이야기가 아니다. 하지만 비만이 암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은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이로써 부작용이 심한 화학요법 대신 단식요법 등으로 치유된 사람들을 만나 암을 극복할 수 있는 실마리를 발견하기도 했다. 실제로 현대의학에서 암 치료는 암세포의 박멸이 아닌 몸을 이용한 조절로 치료의 방향이 변하고 있다.
정상세포가 죽더라도 일단 암세포를 파괴하는 데 초점을 맞췄던 공격적인 치료 방향에 한계가 있음을 알았기 때문이다. 단식요법 또한 그러한 암치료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다. 항암 방사선 치료를 통한 암의 물리적 축소보다 암의 성장을 억제하는 근원적 조절에 무게를 두고 있다. 간단히 말하자면 우리의 몸, 즉 토양을 바꾸자는 것이다. 이처럼 암치료의 새로운 방향 전환이 세계적으로 시도되고 있었다. 나아가 현대의학은 암의 방대한 세계를 이해하기 시작했다. 즉, 유전자 지도를 분석하고 연구함으로써 미래에 닥쳐올 암의 위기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한 것이다. 인간 게놈 프로젝트를 주도하고 있는 영국의 생어연구소를 비롯해 모든 종류의 암에서 발생하는 유전자 변이 목록을 작성하고 있는 미국 암연구협회 등의 과학자들을 통해 암정복을 위한 희망적인 메시지를 얻기도 했다. 인류는 암과의 전쟁에서 시작의 끝과 끝의 시작을 맞고 있는 듯하다. 암과의 싸움에서 승부를 가르는 저울 그 한쪽에는 가능성이 올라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한계가 올라가 있다. 그리고 현대의학의 발전은 이제야 그 저울의 평형을 맞춘 듯하다. 그런데 어쩌면 조금 더 빨리 가능성을 향해 저울이 기울지도 모르겠다. 완치의 벽은 넘지 못했지만 암의 조기 검진 기술이 발전하면서 암치료의 청신호가 켜졌기 때문이다. 암치료의 강력한 돌파구, 바이러스에 주목하자. 그리하여 저자는 암치료의 청신호로 부각되고 있으며 암치료의 강력한 돌파구로 주목받고 있는 바이러스에 주목했다. 바이러스의 감염 능력을 치료에 이용하는 바이러스 치료의 성과가 두드러지며 이른바 바이로테라피가 암을 통제하는 새로운 무기로 떠오른 것이다. 실제로 암세포만 감염시키는 네오바이러스, 천연두의 진화 산물인 백시니아 바이러스 등은 표적치료제로 임상시험에서 사용되어 긍정적인 효과를 거두고 있다. 십 년째 항암바이러스 연구에 매진하고 있는 양산부산대학교 병원의 황태호 교수 연구팀은 세계 최초로 백시니아 바이러스를 이용한 항암 백신 연구 개발에 성공하여 상용화를 앞두고 있다. 세계적인 신약 개발 기지로 부상하고 있는 황태호 교수 연구팀이 만들어낸 바이오 벤처기업 신라젠은 국내 유일의 글로벌 임상시험 시료 분석기관으로서 그 위상 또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 실제로 현재 황태호 교수의 연구팀을 필두로 세계 최고 수준의 항암바이러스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 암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걸리면 죽는 병이었다. 하지만 혁신적인 암치료법이 속속 등장하며 점차 충분히 나을 수 있는 병이 되고 있다. 저자는 암의 종말 다큐멘터리 제작 과정을 통해 암이 단일 질환이 아닌 수백 가지 종류의 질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항암제 또한 초기 암의 경우 완치율이 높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 아직까지도 항암치료라 하면 체중이 빠지고 머리카락이 모두 빠지는 등의 부작용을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지만 최근에 개발되고 있는 대부분의 항암제는 표적치료제로 과거보다 독성이 훨씬 적다. 초기 암 치료의 대표적인 방법인 수술 역시 완치율이 상당히 높아져 위암 수술의 경우 완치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다. 인류의 적이라고 믿었던 바이러스가 암 치료의 핵심으로 떠올랐고, 유방암의 경우 혈액검사만으로도 암을 진단할 수 있어 조기에 암 예방이 가능해졌다. 이처럼 새로운 첨단 장기, 신항암제 개발 등.
암 관련 의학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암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도 점차 바뀌고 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자기 스스로 암에 대해 철저히 배워야 한다. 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암 관련 정보들이 암 환자와 가족 위주로 집중되고 있다는 사실이다. 실제로 암 환자들은 웬만한 의학 전문가만큼 암에 대해 공부를 한다. 특히 말기암, 복합암 환자의 경우 어떻게든 가능한 치료법을 찾기 위해 해외 연구 사례와 임상시험 정보, 민간요법까지 그야말로 샅샅이 찾아다니곤 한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말기 암 치료는 아직도 명백한 한계를 가지고 있다. 암의 조기 발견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까닭이다. 황태호 박사 또한 현재로서는 말기 암의 기적보다는 초기에 암을 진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병원에서 의사는 환자의 몸에 암세포가 최소한 수십만 개가 만들어진 이후부터 진단과 치료를 해줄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해야 한다. 따라서 사지로 내몰려 이성적인 판단이 흐려지기 전에 자기 스스로 암에 대해 철저히 배워야 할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물에 빠진 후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인터넷을 헤매고 다닐 게 아니라 건강할 때 지금까지 알려진 암의 실체를 냉철하게 대면할 수 있어야 한다. 일반인들이 이렇게 암정보에 적극적으로 접근하기 위해선 무엇보다 공적인 기관에 제대로 된 암정보 창구가 필요할 것이다. 이 책이 그 시작점이 되길 바란다. 암의 종말 다큐멘터리 여정에서 만난 세계적인 암 전문가들. 현대의학은 당신이 암에 걸렸는지 아닌지는 알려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암이 어디서 시작됐는지, 어떤 종류인지, 어떤 치료를 받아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주지는 못합니다. 스티브 잡스의 주치의 데이비드 아구스 박사, 암세포는 자신의 모습을 계속 바꿉니다. 처음 생겼을 때와 말기 때의 암세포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암치료제가 제대로 듣지 않는 이유죠. 미국 암학회장 맥코믹 박사. 암은 한 가지 질병이 아닙니다. 암은 백 개, 천 개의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그야말로 이해하기 어려운 병입니다. 천연자연물질연구소 뉴먼 박사, 악성이든 양성이든 종양은 인류가 지구상에 등장한 이래 존재했다는 것이 고병리학자들의 의견입니다. 암은 초기 척추동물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국립고고학박물관 엠 일미라 프로젝트를 연구 중인 프레츠 박사. 결국 암도 몸의 변화인 것입니다. 몸이 암의 발생을 허용했다는 뜻이죠. 암에서 가장 큰 위험인자는 이미 발생한 이전의 암입니다. 어떤 이유에선지 관대하게도 몸이 암의 발생을 허용했다는 것이죠. 난 그런 것을 바꾸어 암의 재발을 막고 싶었어요. 우리 몸을 바꾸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해왔던 독한 화학물질로 암을 치료하는 대신 암이 싫어하는 형태의 몸으로 바꾸고자 하는 것입니다. 앞서 소개한 유방암 여성 환자의 경우 뼈의 상태를 바꿔주자 암세포가 재발하지 않았어요. 암세포가 싫어하는 환경을 만들어줬기 때문이죠. 스티브 잡스의 주치의 데이비드 아구스 박사. 암치료는 우리의 목표입니다. 알다시피 암은 매우 복잡한 질병이에요. 그러나 특히 소아암들의 경우 우리는 상당한 진전을 이뤘습니다. 현재 이들의 치료율은 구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그러나 암은 여전히 복잡한 질병이기 때문에 암 치료를 위해서는 풀어야 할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현재 상당한 도약이 이뤄지고 있다는 것이죠. 영국 생어연구소의 매튜 가넷 박사. 우리는 암의 실질적인 원인을 이해하기 시작했고 앞으로 그 치료법 개발이 얼마나 어려울 것인지를 납득하게 됐어요. 하지만 마냥 비관적이지는 않아요. 매년 특정 형태의 암의 효과가 큰 신약들이 개발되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암 정복을 위한 하나의 전환점을 맞고 있는 겁니다. 미국 암연구협회 회장 프랭크 맥코믹 박사. 지금까지 책시시 코너였습니다.